오늘 수박, 와.
수박을 직접 공수해 주셔가지고
<laughs>
팔코기도 호강하네.
영상으로 보시면 감회가 새로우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출연하셔도 되는데 도...
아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아는 동생한테 헤어지고 올라오면서 울 것 같아. 그랬더니
음.
언니 또 가면 되지.
아유.
난 얘를 만나면 울 것 같아.
그럼요.
너무 반가워서.
아유, 또 오시면 되지.
울 것 같아라 말씀하시면서 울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보고 싶어. 아, 진짜. 어젯밤에 잠도 안 오더라고요.
설레셔서.
응.
어.
아이고.
막 오늘 아침에 차 운전하면서 올라오면서 오면서도 차 안에서 얼마나 야호했는지.
어. 아이고, 야, 니네 진짜 감사해야겠다. 이렇게 이뻐해 주시니. 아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
<laughs> 이건 사람 거야. 너 보면 안 돼, 코코. 이건 아니야, 우리 거야. 다들 기대하고 있나? 아빠가 수박에 씨를 열심히 빼고 있나? 볼까? 와, 수박 색깔 너무 이쁘다. 우리 올해 첫 수박이에요.
그러네.
<laughs> 감사합니다. 게시야, 게시.
네.
<laughs> 어우, 기대돼, 반짝이. 너무 기대돼.
저기 이럴 때 아주 인내심이 많지.
<laughs> 레고도 기대해. 우리 요즘 레고가 너무 잘 먹어.
응.
네.
요, 요즘 레고가 파이팅 좀 넘치는 것 같던데. 파이팅 좀 넘치죠?
많이, 네, 많이 좋아졌어요.
네.
음. 디치도.
근데 레고 점점 애가 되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팔코기들 이제 육코기지. 제니야 어른 같은데 우리한테만 어린애 척하고 레고는 그냥 항상 어린애 같아.
애들 때문에 드시지도 못하시, 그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 애들 보느냐고 많이 눈에 담아가려고.
<laughs>
어, 아,
아, 영상을 제가 이렇게 매일 올리시는데, 올리는데 뭘 이렇게 눈에 담아가신다고 그래.
어, 여기 하얀 점이 있구나.
눈에 담아가는 게 최고지.
어, 그렇다. 어? 아이고,
집중력 봐. 아이고.
이뻐.
준비됐나?
자, 바꿀까?
어린이들, 어린이들 준비됐나?
바꿀까? <laughs>
또 먹어 너. 올라가. 코코, 코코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아유, 계셔도 돼. 계셔도
아니, 여기 앉아.
올라, 올라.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칸, 칸 저리로.
네, 네, 네.
칸 일로 와, 칸 일로 와. 칸, 칸 이쪽으로 와. 올라. 에디 일로 와. 에디. 에디 일로. 이쪽. 반쪽, 레고 일로 와. 반쪽 일로 오고. 반쪽 일로 와. 코코 일로 와. 에디 일로 오고. 리치. 아이니. 제니. 제니 일로 와. 옳지. 제니는 진짜 일단 조금 줘볼게. 자. 제니는 과일을, 과일을 일단 그렇게 가져가서 봐.
기미상궁에 안 먹어봐서 가지고.
자, 아이. 와, 올해 첫 수박이네. 우와. 크크. 반쪽이. 제니는 수박이, 수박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해요.
육식, 철저히 육식 동물이에요.
자기야.
어, 알았어. 일단 먹여.
제니 하나 일단 갖고 있어 여기. 자.
우리가 아니야. 아우, 속상해. 아우, 속상해, 진짜.
쟤는 아니, 제니는 육식이라 저탄고지 제니. 옳지. 아, 칸도, 칸도 약간 육식이지.
흘렸어, 칸. 음, 살짝. 음.
아이,
일부러 흘리는 경향이 있죠, 칸.
리치, 리치,
<laughs>
에디, 코코, 안쪽이,
어.
조작이 아니었습니다.
레고,
어.
칸, 칸도 살짝 먹는 게 아니 올라가 뒤로.
야, 맛있지?
리치,
아이고, 맛있어.
어, 떨어졌어.
<laughs> 네.
떨어졌어.
이따 청소하러 내려올 거예요, 아인이가.
리치야. 에디,
진짜 청소는 아인이가 잘해요.
네.
반쪽이, 레고,
아이고. <laughs> 아인이.
<laughs> 레고, 칸,
<laughs> 아인이 대본데.
아이, 리치, 에디. 와, 에디.
<laughs>
그렇지. 반쪽이. 아, 아, 코코 미안.
코코
반쪽아. <laughs> 그래도 반쪽이 하니까 반쪽이 입을 벌린다. 어? 그, 어, 그것도 괜찮은데? 잠깐 봐봐. 내가 레, 아, 레고를 준다 그러고 반쪽이라 해볼게. 반쪽이. <laughs> 보지, 뭐 쳐다보지. 반쪽이. 어, 아니구나.
뭐야?
<laughs> 반쪽아. 옳지. 칸. 레고.
아유, 맛있어.
아니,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옳지. 옳지. 에디. 에디. 리치. 코코. 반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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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레고. 다 했다. 칸. 잘했어. 일부러 안 먹었어. 칸 일부러 안 먹었어. 잘했어.
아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
어, 막 제가 흥분돼요. 막 이거를 갤리에서 보고 있는데.
<laughs> 아유, 감사히 잘 먹였습니다.
어, 진짜 대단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맞아서 이렇게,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먹기가 너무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laughs>
다 먹었어. 다 먹었다고.
<laughs>
아쉬워.
특히 반쪽이를 많이 하시는 걸 많이 반짝반짝.
코코 반쪽이는 반통 줘도 다 먹을걸?
네.
코코 반쪽이는 진짜 그렇지. 코쪽이가 한 통을 먹겠지, 둘이서. 뭐 이렇게 열심히 찾아다녀? 뭐 있어, 아직도? 응?
수박 맛에 달아. 진짜 처음에 여기 온 지 한 이 년, 저 얘네들이 두 살 됐을 때까지도요, 과일을 제대로 된 걸 먹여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어,
딸기를 하나도 먹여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엔 딸기 엄청 사 먹잖아. 그치? 그때는 없어서, 돈이 없어서 못 사 먹었었고, 지금 이제 사 먹어. 자. 코코가 벌써 여기 끝났어.
어, 저쪽은 끝났어.
물이 밑으로 뚝뚝 떨어.
어. 우리 코코가 이래요. <laughs> 껍데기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자.
어, 꼭 끝났어.
<laughs> 앞니를 잘 써요.
네.
코코가 앞니를 진짜 잘. 반쪽이도. 요 옆에도 먹어야지, 반쪽아. 옆에. 이렇게. 얘도야. 어.
아빠만 보는 거야? 이쪽. 자, 아빠.
코코 아빠 쳐다봐.
뺏으려고 저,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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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보였어.
아우, 새끼야. 아우, 잘 먹어.
아.
한은 안 먹잖아. 아빠 이렇게 줘도. 먹어? 안 먹잖아. 이거 봐. 안 먹으면서 뭐. 얘는 제가 물, 저를 지가 해할 수 있다 생각해서 이를 안 써요. 제가 이렇게 하면. 응. 리치도 성격이 우리 막내 힘내 힘내 힘내.
많이 어우 많이 발전했네 에디는.
어.
<laughs> 넌 안 먹잖아. 아빠 이렇게 줘도. 아유, 애기.
어이구 어이구 쏟아지겠다 니네.
애기는 쥐 같은데? 어이, 어이 잘해. 아이 잘해.
얘는 참 천천히 꾸준해.
응.
에디는 성격이 다 달라요. 그게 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요.
음.
과일 좋은 거나 새로 들어온 거 나오, 들어오면 칼고기 생각나.
<laughs>
칼고기 먹이고 싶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됐어. 잘했어. 아이고.
아유.
레고도 해볼까? 레고 아빠 레고도 해봐야지. 애기들 다 하는데. 응. 저리 가.
아니야, 쟤는 여기 있었어?
이래. <laughs> 혼자 이래.
어휴.
<laughs> 에디 진짜 닮긴 했어 둘이.
응. 아유, 우리 소심 레고. 아유, 잘 먹네, 우리 레고.
응? 응? 응?
맛있었어?
응, 제니야, 고기 아니야?
어이, 알았어, 리치야, 골라줄게.
아이고, 제니 고기 아니야. 그지?
<laughs>
방금 밥을 먹어서 예.
음.
자.
응?
자.
저녁 때쯤 되면 또 태도가 달라져요.
응.
<laughs>
아우, 눈들이 초롱초롱해 막.
야, 아니 해봐. 어, 코코 내려왔다. 코코 나왔다. 그래도 우리 아이 인상 쓰면 코코
혼나, 코코야, 누나한테.
누나한테 혼나. 아유. 리치 이제 제대로, 아 리치 에디 엄청 먹네 이제.
에디.
앞니 쓰는 걸 알았어. <laughs> 끝났어?
<laughs>
우와. 아유, 사이좋게.
코코는 껍질까지 먹을까봐 빨리 치워야 돼요.
진짜 그러겠어요.
<laughs> 야, 코코는 껍질도 먹어요.
아유, 너무 잘 먹네.
아, 맛있어.
아우, 잘 먹었어. 아우, 잘 먹었어. 어?
아니, 좀 드려야 되는데 애들만 애들만 챙기고.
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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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한쪽이.
아, 빼면 아니에요.
일로와.
신난다. 응. <laughs>
아, 코코는 걸렸다 하면 끝나네.
<laughs> 코코는 한 통 다, 다 줘도 다, 다 잘 먹겠어요. 다 먹겠어요.
네. 아, 이렇게 먹어야 코코는 제대로 먹네.
응.
코코는 빨간 살을 남겨놓지 않아.
응.
네, 코코하고 반쪽이는 거의 수박이 <laughs> 신이에요, 신.
예. <laughs> 이야, 아주 개 탔다. 니네 너무 신났다, 그치?
응. 코하고 리치 못 먹었잖아. 그치.
착해갖고.
됐잖아 이제. 이제 안 돼.
잘 먹었습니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그래도 낮에 수박 먹어서 괜찮지. 밤에 먹었으면 얘네 오줌 내려갖고 저 깨워요.
<laughs> 심해려.
그죠, 그죠, 그죠.
나오자, 나오겠다고. 네.
<laughs>
됐어? 니들 이 차, 이 차 똥도 싸야지. 일로 나와.
가자, 나가자.
나와 이제. 같이 나와주죠?
해가 좀, 응, 해가 좀 나네.
<laughs>
아, 이제 해가 좀 나네.
네.